지평선 끝에서 거대한 먼지 구름이 피어오르기 시작합니다. 서기 180년 철인 황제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의 치세 아래 다키아 정복 작전을 마치고 귀환하던 로마 제국의 자존심 제군단 아우구스타. 그들은 지금의 우크라이나 초원지대에서 생전 처음 보는 기묘한 현상을 목격합니다. 마치 하늘이 갈라듯 공간이 일그러지더니 그 너머로 전혀 다른 시대의 군대가 서서히 모습을 드러낸 것입니다. 반대편의 선자들은 1141년 바투칸이 이끄는 몽골 제국의 서정군 잼투먼이었습니다. 키예프를 함락시키고 헝가리 평원을 향해 진격하던 그들에게도 이 상황은 경악 그 자체였습니다. 시야가 일렁이는가 싶더니 눈앞에 붉은 성벽처럼 늘어선 기묘한 대형의 군대가 나타난 것이죠. 인류 역사상 단 한 번도 마주친 적 없는, 그리고 사실 마주쳐서도 안 되었던 천년의 라이벌이 시공간의 비틀림 속에서 조우하는 순간입니다. 로마의 백부장 마르쿠스 발레리우스는 떨리는 손으로 칼자루를 꽉 쥐었습니다. 저들은 도대체 누구인가? 로마가 상대했던 갈리아인도, 사나운 게르만족도, 심지어 강적 파르티아인조차 아니었습니다. 단 한 명의 보병도 보이지 않는 전원이 말 위에 올라탄 군대, 그리고 그들의 복장은 로마인들이 아는 그 어떤 문명권과도 달랐습니다. 가죽과 모피로 된 옷, 기묘한 투구, 그리고 등에 매단 활은 작지만 불길하게 휘어져 있었습니다. 몽골의 천호장 바타르 역시 말 위에서 미동도 없이 적을 응시했습니다. 저 방패의 숲을 보라, 성벽이 걸어오고 있다. 그가 중얼거립니다. 몽골군이 무너뜨린 호라즘의 기사들도 금나라의 중장 보병도 이런 위압감을 주지는 못했습니다. 한치의 오차도 없이 정렬된 붉은 방패의 물결. 역사가 기록하지 못한, 아니 기록할 수 없었던 인류 최대의 가상전쟁. 이제 그 사흘간의 처절한 사투가 시작되려 합니다. 과연 지중해의 주인과 유라시아의 정복자 중 이 평원에서 마지막에 웃는 자는 누가 될까요? 그 피비린내 나는 현장 속으로 지금 들어갑니다. 로마군의 움직임은 가히 장관이었습니다. 군화가 대지를 내리칠 때마다 쿵, 쿵, 쿵 하는 금속성의 리듬이 평원을 가득 메웠습니다. 셀쿠타 파라테, 방패를 전진시켜라. 백부장의 구령이 떨어지자 8,000명의 병사들이 일사불란하게 움직였습니다. 높이 1.2m, 너비 0.8m의 거대한 직사각형 방패 스쿠툼이 서로 맞물리자 순식간에 거대한 붉은 벽이 만들어졌고 그 위로 필름 투창이 숲처럼 솟아올랐습니다. 이것이 바로 200년간 로마의 무적 신화를 만든 보병 중심 시스템의 위용이었습니다. 몽골 진영의 반응은 정반대였습니다. 바타르 천호장이 손을 들어 올리자 2000기의 경기병이 부채꼴로 펼쳐지기 시작했습니다.
말발굽 소리만이 둑둑 대지를 두드렸고 가끔 날카로운 휘파람 소리가 공기를 찢었습니다. 각 기병은 최소 두 필 이상의 말을 끌고 다녔습니다. 한 필이 지치면 즉시 갈아타며 끝없는 기동성을 유지하는 것이죠. 로마의 방패벽이 굳건한 성이라면 몽골 기병은 형체 없이 몰아치는 폭풍이었습니다. 로마군 우익 지휘관 루키우스는 땀을 흘리며 적의 움직임을 주시했습니다. 저들이 포위를 시도하고 있습니다. 그의 외침처럼 몽골군은 로마군의 양 날개를 감싸듯 유령처럼 이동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로마군에게도 대응책은 있었습니다. 즉시 측면을 보강하며 L자 형태의 방어선을 구축하는 것이죠. 백부장들의 구령에 맞춰 30kg의 장비를 걸친 병사들이 기계처럼 대형을 변형시켰습니다. 바타르는 감탄했습니다. 빠르다. 저토록 신속하게 움직이다니. 하지만 그는 동시에 로마군의 약점도 간파했습니다. 저 견고한 방패벽은 움직임을 멈추는 순간 그저 거대한 표적판이 될 뿐이라는 것을요. 이제 몽골의 진짜 무기 복합궁이 불을 뿜을 차례였습니다. 말 위에서 전속력으로 달리면서도 300m 박표적을 맞히는 활의 명수들. 그들이 활시위에 손을 얹자 공기가 무겁게 가라앉았습니다. 역사상 한 번도 만난 적 없는 두 제국의 군대가 서로 다른 전술의 정점에 선 두 시스템이 이 우크라이나 평원에서 운명의 결전을 앞두고 있습니다. 과연 어떤 파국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바타르가 팔을 내렸습니다. 그 순간 하늘이 어두워졌습니다. 2000개의 화살이 일제히 공중으로 치솟았기 때문입니다. 로마군 진영에서는 백인 대장들의 다급한 명령이 터져 나왔습니다. 테스트도 거북 대형 8,000명의 로마 병사들은 완벽한 동시성으로 움직였습니다. 전열은 방패를 앞세우고 측면은 옆으로, 후열은 머리 위로 방패를 들어 올렸습니다. 순식간에 평원 위로 거대한 붉은 거북의 등껍질이 나타났습니다. 첫 번째 화살 세례가 쏟아졌습니다. 탁탁탁 수천 개의 화살촉이 스쿠툼 방패에 박히며 날카로운 소리를 냈습니다. 몽골의 복합궁은 물소뿔과 대나무, 동물의 힘줄을 결합한 당대 최고의 하이테크 무기였습니다. 무려 70kg에 달하는 장력을 견디고 날아온 화살은 세 겹의 자작나무 판재를 겹쳐 만든 로마의 방패를 깊숙이 파고들었습니다. 일부 화살은 방패를 완전히 관통해 병사들의 눈앞까지 튀어나왔습니다. 충격으로 팔이 비명을 질렀지만 로마군은 이를 악물고 대열을 유지했습니다. 하지만 진짜 공포는 화살의 위력만이 아니었습니다. 명적, 즉 휘파람 화살이 섞여들기 시작한 것입니다. 화살촉의 구멍을 통과한 바람이 히익 하는 귀를 찢는 소리를 내며 쏟아졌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소음이 아닌 적의 사기를 꺾기 위한 몽골의 심리전이었습니다. 로마 신병들의 눈에 공포가 서렸습니다. 움직이지 마라. 대형을 유지하라. 백부장 마르쿠스는 냉정하게 상황을 분석했습니다. 방패 하나당 박힌 화살만 20여 개, 그 무게만 이미 1kg이 넘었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방패는 청은망은 무거워졌고 병사들의 체력은 빠르게 소진되고 있었습니다. 전진한다! 천천히 대형을 유지하라. 마르쿠스가 외쳤습니다. 가만히 서서 화살을 맞다간 팔이 먼저 마비될 것이었습니다. 쾅, 쾅, 쾅. 로마군이 방패 지붕을 든 채 몽골군을 향해 묵직한 발걸음을 내디뎠습니다. 투창 사거리 안으로 들어가기 위한 목숨을 건 전진. 하지만 몽골 기병들은 비웃기라도 하듯 거리를 유지하며 다시 활시위를 당겼습니다. 로마의 강철 같은 규율이 몽골의 유연한 기동력과 충돌하는 이 순간 평원의 공기는 비릿한 피 냄새를 머금기 시작합니다. 거리가 110m까지 좁혀졌습니다. 마르쿠스가 오른팔을 번쩍 들어 올립니다. 필름 준비. 4,000자루의 투창이 일제히 하늘을 가릅니다. 2m 길이의 강철 창날이 포물선을 그리며 몽골 기병들의 머리 위로 쏟아집니다. 비명소리와 함께 수십 필의 말이 고꾸라지고 전열의 균열이 생깁니다. 저들이 도망친다! 누군가 외쳤습니다. 실제로 몽골군은 말머리를 돌려 거칠게 달아나기 시작했습니다. 질서 정연하던 대열은 산만해졌고 일부 기병은 무기까지 떨어뜨리며 허둥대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군단장 클라우디우스의 눈이 번뜩였습니다. 전군 전진, 저들을 추격하라. 단 한 놈도 살려두지 마라. 나팔 소리가 평원을 울리고 로마 제군단 8,000명이 일제히 움직였습니다. 하지만 마르쿠스 백부장은 본능적으로 등골이 서늘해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저것이 정말 패배인가? 로마군이 30kg의 장비를 짊어지고 거대한 함정 속으로 발을 들이는 순간 몽골의 전개 유인 부대 망구다이의 진면목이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몽골군은 잡힐 듯 잡히지 않는 절묘한 거리를 유지하며 로마군을 유혹했습니다. 말을 타고 질주하면서도 뒤를 돌아 화살을 쏘는 파르티안 샷. 도망치는 와중에도 그들의 화살은 로마 병사들의 방패 틈새를 정확히 파고들었습니다. 1시간, 2시간. 어느새 로마군은 원래의 진영에서 5km나 떨어진 물도 나무도 없는 광활한 황무지 한가운데로 끌려 들어왔습니다. 병사들의 숨소리는 턱 끝까지 차올랐고 갈증이 목을 조여왔습니다. 바로 그때 도망치던 망구다이 부대가 갑자기 좌우로 갈라졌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뒤편 언덕 너머에서 지평선을 가득 메운 채 기다리고 있던 몽골 본대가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휴식을 취해 힘이 넘치는 말들과 가득 채워진 화살통, 유인책은 끝났습니다. 이제 굶주리고 지친 사자를 사냥할 시간입니다. 공포가 로마군의 대열을 훑고 지나갑니다. 함정이다. 누군가의 절규가 터져 나오기도 전 사방에서 수천 개의 활시위가 다시금 팽팽하게 당겨졌습니다. 사방이 막혔습니다. 도망칠 곳도 숨을 곳도 없는 광활한 초원 한가운데서 로마 제군단은 거대한 원형 방진 오르비스를 구축했습니다. 이제 공격은 사치였습니다. 오직 생존을 위해 등을 맞댄 채 사방을 향해 방패를 세웠을 뿐입니다. 몽골 기병들은 서두르지 않았습니다. 굶주린 늑대 무리가 상처 입은 들소를 에워싸듯 그들은 일정한 거리를 유지하며 끊임없이 원을 그리며 돌기 시작했습니다. 병사들의 상태는 처참했습니다. 로마 보병 한 명이 짊어진 무게는 약 39kg. 로리카 세그멘타, 판금 갑옷과 시피 방패, 그리고 각종 장비까지. 이미 5시간의 전투와 강행군으로 팔다리는 청은망은이었고 방패를 든 팔은 경련이 일어날 지경이었습니다. 무엇보다 갈증이 그들을 미치게 했습니다. 뜨거운 태양 아래 물 한 모금 마시지 못한 채 먼지 구름 속에서 버티는 것은 그 자체로 지옥이었습니다. 반면 몽골군은 여유로웠습니다. 지친 말은 즉시 갈아탔고 화살이 떨어지면 후방의 보급병이 신선한 화살통을 날랐습니다. 이것이 몽골 제국의 진짜 무서움이었습니다. 단순한 용맹함이 아닌 끝없는 기동력과 완벽한 보급 체계가 결합한 전쟁 기계의 위력이었죠. 몽골은 결코 정면으로 부딪히지 않았습니다. 적이 지쳐 스스로 무너질 때까지 독사처럼 물러났다가 다시 덤벼들기를 반복했습니다. 해가 저물어가며 평원이 붉게 물들었습니다. 하지만 어둠조차 로마군에게 안식처가 되어주지 못했습니다. 몽골인들은 어릴 때부터 밤사냥으로 다져진 야간 전투의 명수들이었으니까요. 비명소리만이 어둠을 가득 채우던 그 순간 로마군 진영 저 멀리서 벌컹거리는 수레바퀴 소리와 함께 무거운 물체를 끄는 소음이 들려오기 시작했습니다. 로마인들이 단 한 번도 본 적 없는 동방의 파괴적인 신무기가 전장의 전면에 등장하고 있었습니다. 과연 이 어둠 끝에 로마의 새벽은 남아있을까요? 동이 트기 직전의 차가운 정적을 깨뜨린 건 인간의 것이 아닌 듯한 거대한 포효였습니다. 몽골군이 중국 원정에서 가져온 비밀병기, 투석기와 화약 무기들이 드디어 그 이빨을 드러낸 것입니다. 칠흑 같은 어둠을 뚫고 거대한 돌덩이와 함께 진천뢰라 불리는 도자기 폭탄이 로마군 대형 한가운데로 떨어졌습니다. 쾅! 하는 굉음과 함께 번뜩이는 섬광이 평원을 뒤덮었습니다. 로마 병사들에게 그것은 단순한 무기가 아닌 신의 분노이자 악마의 마법이었습니다.
찢겨나가는 방패와 비명소리 속에서 무적을 자랑하던 로마의 규율은 공포라는 전염병에 오염되기 시작했습니다. 혼란이 극에 달한 순간 지면을 울리는 묵직한 말발굽 소리가 들려옵니다. 몽골 제국의 정예 중의 정예, 철갑으로 무장한 충격 기병 캐식 부대가 돌격을 시작한 것입니다. 5티억이 넘는 말에 철제 마갑을 두르고 3m의 장창을 꽂혀든 채 달려오는 그들은 움직이는 철벽 그 자체였습니다. 필름을 던져라! 마르쿠스의 외침에 투창이 날아갔지만 두꺼운 라멜라 갑옷에 튕겨나갈 뿐이었습니다. 쾅! 엄청난 충격과 함께 캐식 기병들이 로마의 방진을 들이받았습니다. 200년 동안 그 어떤 적에게도 뚫리지 않았던 스쿠툼의 벽이 단 한 번의 돌격에 종이장처럼 구겨졌습니다. 아수라장이 된 전장 한복판에서 군단장 클라우디우스가 적의 창에 찔려 쓰러졌습니다. 지휘관을 잃은 병사들은 패닉에 빠졌고 대형은 갈갈이 찢겼습니다. 물러서지 마라. 로마의 명예를 기억하라. 피투성이가 된 마르쿠스 백부장이 군단장의 검을 치켜들며 외쳤습니다. 그는 본능적으로 깨달았습니다. 이제 승리는 불가능하다는 것을. 하지만 로마 군인으로서의 마지막 자존심, 그리고 동료들을 살려야 한다는 사명감이 그의 심장을 다시 뛰게 했습니다. 해가 떠오르며 드러난 평원은 그야말로 지옥도였습니다. 8,000명으로 시작했던 군단은 이제 절반도 남지 않았고 살아남은 이들조차 갈증과 부상으로 신음하고 있었습니다. 몽골군은 이제 사냥을 마무리하려는 듯 포위망을 더욱 좁혀왔습니다. 로마의 자존심이 완전히 꺾이기 직전 마르쿠스는 마지막 도박을 준비합니다. 전멸이냐? 아니면 단 몇 명이라도 살려보낼 것이냐? 피로 얼룩진 평원 위로 로마의 마지막 나팔 소리가 슬프게 울려 퍼집니다. 사흘째 아침, 태양은 무심하게도 다시 떠올랐습니다. 하지만 로마 병사들에게 그것은 희망이 아닌 사형 선고였습니다. 이틀 동안 단 한 방울의 물도 마시지 못한 그들의 입술은 논바닥처럼 갈라졌고 혀는 입천장에 달라붙어 소리조차 나오지 않았습니다. 몽골군이 쏜 화살에 물통은 이미 벌집이 된 지 오래였습니다. 반면 저 멀리 몽골 진영에서는 말 젖을 마시며 여유롭게 다음 공격을 준비하는 기병들의 모습이 보였습니다. 로마가 자랑하던 정교한 보급 시스템은 이 광활한 초원 위에서 완전히 멈춰버렸습니다. 도로와 도시가 없는 이곳은 로마인들에게는 지옥이었고 몽골인들에게는 거대한 식탁이었던 셈입니다. 백부장 마르쿠스는 피 섞인 침을 삼키며 결단을 내렸습니다.
여기서 모두가 죽는다면 로마는 이 무시무시한 적의 존재조차 알지 못할 것입니다. 우리는 돌파한다. 하지만 전원이 아니다. 그는 가장 건강한 800명을 선발했습니다. 나머지 2200명의 부상자와 지친 병사들은 몽골군의 시선을 끌 미끼가 되어야 했습니다. 그것은 명예로운 로마 군단이 선택할 수 있는 가장 처절하고도 잔혹한 작전이었습니다. 나 역시 여기 남는다. 너희는 살아서 돌아가 로마에 보고하라. 이 정복자들이 누구인지, 우리가 어떻게 싸웠는지. 전고가 되자 로마의 함성이 평원을 갈랐습니다. 2200명의 로마 병사가 죽음을 각오하고 동쪽의 몽골 본진을 향해 돌격했습니다. 그것은 전투가 아니라 웅장한 자살 행위였습니다. 몽골군이 당황하여 동쪽으로 시선을 돌린 찰나, 서쪽에서는 800명의 그림자가 소리 없이 전력을 다해 달리기 시작했습니다. 장갑을 벗어던지고 방패마저 버린 채 오직 명령을 전달하기 위해 달리는 자들. 등 뒤에서는 동료들의 처절한 비명과 말발굽 소리가 뒤섞인 지옥의 교향곡이 들려왔습니다. 마르쿠스는 글라디우스를 꽉 쥐고 밀려드는 기병들을 향해 마지막 한 걸음을 내디뎠습니다. 로마를 위하여, 그것이 그의 마지막 외침이었습니다. 우크라이나 평원의 먼지가 가라앉고 다시 적막이 찾아왔습니다. 피로 물들었던 대지는 비에 씻겨 내려갔고 시신들은 흙으로 돌아갔습니다. 하지만 역사의 소용돌이 속에서 기적처럼 살아남은 이들이 있었습니다. 티베리우스 백부장과 그를 따랐던 700여 명의 병사들. 그들은 일주일간 숲을 헤치고 풀뿌리를 씹으며 사투를 벌인 끝에 마침내 단유브 강변의 로마 초소에 도달했습니다. 그들이 전한 이야기는 로마 원로원을 거대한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규율과 도로망 위에 세워진 제국의 자존심이 지평선 너머에서 온 정체불명의 군대에게 철저히 유린당했다는 사실은 믿기 힘든 비극이었습니다. 기록은 원로원 깊숙한 곳에 보관되었습니다. 비록 시공간의 틈이 닫히며 두 세계는 다시 각자의 길을 걷게 되었지만 이 가상의 조우가 남긴 교훈은 명확했습니다. 전쟁의 승패는 단순히 칼을 휘두르는 용맹함이 아닌 그 군대를 지탱하는 시스템에 있다는 사실입니다. 로마는 도시와 도로가 있어야 숨을 쉬는 정주 문명이었지만 몽골은 평원 그 자체가 거대한 보급창이자 전장이었습니다. 환경에 적응하지 못한 시스템은 아무리 견고해도 무너질 수밖에 없다는 냉혹한 진리를 로마의 붉은 방패들은 피로써 증명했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이 이야기를 되새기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기술이 변하고 시대가 바뀌어도 최후의 승자는 여전히 유연함과 적응력을 갖춘 자의 몫이기 때문입니다. 천년의 시간을 뛰어넘어 마주했던 두 제국. 그들이 흘린 피는 우크라이나의 바람 속에 흩어졌지만 그 울림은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에게 묻고 있습니다. 당신의 시스템은 새로운 시대의 폭풍을 견딜 준비가 되어 있습니까?